친환경의 움직임이 벌어지고 있잖아요. 근데 그 다음 타겟은 무엇일 거냐라고 봤을 때는 전기차로 변하고 자율주행차로 변함에 있어서 새로운 신시장도 많이 창출이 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리고 또 최근에 이제 그 증시를 뜨겁게 달궜던 이슈가 애플카 이슈입니다.
네네네.
그렇죠? 애플이 한 작년 말부터 뭐 자율주행 그런 자동차를 2025년에 출시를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뭐 한국 부품 업체들을 대상으로 뭐 약간 뭐 미팅을 하고 있다 그런 뉴스도 좀 나오고 있어요.
네네. 네네네.
그러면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좀 부각을 받던 그런 그룹주들이 LG 쪽이에요. 그래서 뭐 LG전자도 있고 여기 이제 자동차 전장 부분 사업 부문이 있으니까, 그리고 부품 같은 경우에는 또 LG이노텍이 만들잖아요.
네네네. 네네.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 두 주식을 꼽고 있는데, 근데 이 주식 말고도 LG 디스플레이도 함께 봐야 된다 그런 얘기가 있는데요. 이건 왜 그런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네.
네.
이건 가장 간단한 이야기인데요.
네.
왜냐면은 아마도 지금 자율주행차가 되고 나면은 가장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아마 운전자가 필요 없는 시대가 올 것이고, 그렇다면은 그 차를 모빌리티 이용하는 고객들이 그 안에서 무엇을 할 것이냐라고 가장 직관적으로 생각해 보면요. 가장 그 차는 움직이는 엔터테인먼트 공간이 될 겁니다.
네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비록 보시면 차 유리창이 있고 뒤에도 유리창이 있지만 그 공간들이 아마 디스플레이로 대체될 가능성이 가장 크고요.
네네.
현재까지 기술력으로 봤을 때 차량용 OLED 같은 경우는 저 LG 디스플레이가 가장 압도적인 우위에 있고요. 중대형이나 스마트폰 같은 중소형 자체도 뭐 디스플레이 쪽이 가장 LG 디스플레이가 강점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뭐 LG 디스플레이가 VR 시장에서도 또 선전할 수 있다 그런 얘기도 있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네. VR 시장 같은 경우는 아마 지금까지 그 뭐 현존해 있는 VR 기기들을 보면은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가 멀미가 난다, 이게 많거든요.
그렇죠.
멀미가 나고 막 어지럽고 이런데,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 VR 기기의 가장 큰 단점이 뭐냐면은 비싼 기기값이거든요.
네. 아, 네네.
네, 비싼 기기값을 줄이기 위해서 지금 이게 LCD를 쓰고 있어요.
네네.
LCD를 쓰고 있는데 이것 때문에 선명하지도 않은 화질에 좀 더 어지러움 느끼는 게 많아가지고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까에 대한 게 지금 바로 OLED입니다.
음, 음,
그래서 VR 기기의 디스플레이 시장에서도 OLED가 커질 것이기 때문에 사실상 LG 디스플레이가 중소형 OLED에도 좀 더, 네, 중국의 기술보다도 좀 더 강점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음. 알겠습니다. 아무튼 뭐 LG 디스플레이가 다른 그런 주식들에 비해서는 좀 소외가 되어 있긴 한데 확실히 좀 앞으로 OLED가 많이 채용이 되고 LG 그룹에서 또 그런 뭐 세트 그런 부품을 잘 만든다라고 한다면 같이 좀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최근에 출간하신 책, 그게 이제 기업 분석 이제 30개만 제대로 하면은 투자 성공할 수 있다 약간 그런 내용이잖아요.
아, 네네. 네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실제 그래서 그 책에 그 30개 기업에 대한 분석 사례가 담겨져 있는 거잖아요.
네네네.
궁금한 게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30개 정도 분석을 하시면서 물론 다 괜찮은 기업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분석하기 전과 분석하고 나서 보니까 이 기업은 정말 괜찮은데?
음,
생각했던 것보다? 근데 그런 기업들이 있을까요?
일단 첫 번째로는 가장 세 가지 꼽아보면은 일단은 CJ 제일제당 있고요.
네. 아, CJ 제일제당이요?
두 번째가 그리고 뭐 현대차, 네, 현대차가 있고, 세 번째가 삼성전자.
네네. 네네. 네네.
네, 전 삼성전자를 별로 안 좋아했는데 <laughs> 네, 이번에 좀 좋아지고 있습니다.
네네. 그러면은 그 이유도 말씀해 주세요.
일단은 CJ 제일제당 같은 경우는 요즘에 식음료가 뜨고 있기도 하지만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아마 2030, 40년까지로 길게 가져가게 본다면은 아마 미래에서 식품에서 가장 큰 화두는 대체육이 될 것입니다.
네네. 아, 대체육. 네네.
네, 대체육 시장이 크게 될 것이고, 왜냐면은 지금 전 세계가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서 지금 유럽에서 내연기관 차량 판매 금지시키고 통행도 금지시키면서 친환경의 움직임이 벌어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음.
근데 그 다음 타겟은 무엇일 거냐라고 봤을 때는 축산업 있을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막 그런 뭐 소라든지 돼지라든지 그런 것들 많이 키우면은 사실 뭐 곡물도 많이 소요되지만 뭐 거기서 발생하는 뭐 메탄가스라든지 뭐 그런 부분 때문에 오히려 환경이 오염된다.
네, 맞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대체육을 선호하게 된다. 그런 말씀이신가요?
네네, 실제로도 이산화탄소보다 좀 더 지구온난화를 가속시키는 4배 정도 가속시키는 게 메탄가스인데요. 그 메탄가스의 30%가 축산업에서 나오고 있어요.
어,
그래가지고 아마 축산업은 어떻게 보면 좀 안타까운 얘기긴 하지만 축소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전기차로 인한 어느 정도 지구 환경에 대한 좀 주의가 끝나고 나면 그 다음 타겟은 축산업에 대한 확률이 좀 높아 보이고요.
음, 아, 그러면은 그 뭐지? 그 CJ 제일제당이 대체육을 잘 준비를 하고 있는 건가요? 지금 상황에서?
네, 지금 CJ 제일제당뿐만 아니라 여러 뭐 롯데푸드라든지 다른 기업들도 지금 대책을 준비하고 있고요.
네.
다만 아마 직접적으로 연구소까지 세우면서 준비하고 있는 게 CJ 제일제당이기 때문에 네, 제일제당을 좀 괜찮게 보고 있습니다.
음, 그럼 현대차는 그 좋게 본 이유는 뭔가요?
일단 현대차는 일단은 이게 완전히 바뀐 것 같아요. 제가 어린 시절에나 제가 지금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차는 그냥 기기였습니다.
아, 네네. 네네.
기기였는데 앞으로는 자동차는 전자기기, 뭐 최첨단 뭐 인공지능 같은 완전 모빌리티 산업의 좀 혁신 같은 걸로 변할 거라 보고 있거든요.
네네.
왜냐면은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자동차를 대해서 공부를 할 때 그냥 연비가 얼마 나오는지, 내연기 이거 배출가스가 얼마 나오는지 이 정도만 공부했으면 됐는데, 최근에는 이 자동차가 얼마나 자율주행 기술에 접근을 했는지, 그리고 얼마나 AI 뭐 자율주행이 뭐 얼마나 몇 단계까지 왔는지에 대해서 완전 공부 책이 완전 바뀌었거든요.
네. 음,
앞으로 이 단계에 대해서는 좀 더 진보될 것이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이 전기차로 변하고 자율주행차로 변함에 있어서 완전히 새로운 신시장도 많이 창출이 되고 있어요.
아, 네네.
예를 들어서 지금 최근엔 또 아예 이 전기차뿐만 아니라 현대차가 지금 무선 충전 기술을 내세웠거든요.
음, 네네.
무선 충전 기술에 대한 특허도 늘어나고 있고 그 단순히 전기차뿐만 아니라 충전 기술, 뭐 도로 무선 충전까지 뭐 여러 가지 뭐 뻗어나갈 산업 value chain이 많기 때문에 현대차도 괜찮게 전망이 있습니다.
음. 근데 어떻게 본다면은 약간 그 자동차 시장이 단순히 그냥 내연기관 차량에서 미래 뭔가 그 모빌리티 쪽으로 이게 성장을 하다 보니까 기회는 상당히 크다.
네네.
그런 관점에서 뭐 주목할 만한 기업이다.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대신에 이제 현대차가 잘 해나가는지 볼 필요는 있는 거고요.
아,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그 앞서서 말씀해주신 그런 M램 이것 때문에 이제 약간 좀 생각이 바뀌신 건가요?
네네. 그렇죠. 삼성전자의 가장 큰 문제가 아무래도 그 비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역량 부족이 가장 컸는데 아마 이번에 MRAM을 개발하게 되면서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가 진짜 그런 TSMC를 이겨볼 수 있는, 그리고 그를 통해서 자기들도 어느 정도 비메모리를 비메모리 자체를 개발할 수 있는 체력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기업분석, 특히나 이제 최신 첨단 산업 트렌드 이런 쪽으로 분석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분석을 하시면서 아, 정말 이쪽 분야, 이쪽 섹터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적으로 성장할 만하다.
네.
그렇게 이제 보시는 분야가 있나요?
음, 그냥 섹터만 보게 된다면은 일단 가장 지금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아마도 아무래도 좀 보안 쪽 가장 꼽히고요.
네네. 보안 쪽. 아, 네네.
왜냐면은 지금 전체적인 자산들의 움직임이 디지털로 이전이 되고 있는데 아무래도 근데 아직까지도 그런 뉴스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어요.
네. 음.
뭐 어디 암호화폐 해킹 당했다, 뭐 털렸다, 뭐 북한이 뭐 이런 미사일 발사 자금을 암호화폐 해킹으로 충당했다, 이런 뉴스들이 나오는 것을 본다면은 아무래도 디지털 자산이 디지털로 옮겨지고 있는 이면에는 그를 보완하는 약간 기술들이 좀 많이 미진하고 아직까지도 많이 성장해야 될 부분이 많거든요.
네네. 아, 네네. 그렇죠. 네네. 음. 네네.
당연스럽게 그 시장이 커질 수밖에 없을 것이라 생각이 들고, 그리고 두 번째 산업 같은 경우에는 AI 반도체가 가장 클 것 같습니다.
음. 아, 네네.
네. 아마 AI 반도체는 뭐 제가 굳이 뭐 답변은 드리지 않아도 뭐 지금 뭐 컴퓨터라든지 아무 자율주행, 그리고 최근에 테슬라가 AI 봇 만든다고 할 정도로 지금 이제 실제로 우리 삶에서 로봇이 등장할 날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
음. 음.
인간 일자리 대체하고, 네.
네네.
그래서 AI 반도체가 생각이 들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까지는 가장 주목을 못 받았지만 아직까지도 미래가 기대가 되는 게 대체육 시장.
대체육 시장.
네, 대체육 시장이 아무래도 가장 큰 기대가 됩니다.
사실 앞서서 말씀하신 뭐 AI 반도체라든지 뭐 그런 분야 같은 경우에는 많이 뭐 들은 얘기고 보통 전반적으로 다 뭐 한 목소리로 좋다라고 말하고 있는 분야이긴 한데 대체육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는 사실 좀 얘기를 하는 그런 쪽이 좀 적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음식료 그런 기업들의 주가도 사실 뭐 그렇게 재미는 없고 최근에 좀 반등하고 있지만 하지만 또 이쪽에서 어떻게 본다면은 약간 좀 저평가 되어 수 있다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지켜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네.
또 그리고 기업 분석을 어려워하는 개인 투자자가 상당히 많습니다. 또 많이 분석을 하셨기 때문에 그런 개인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약간 기업 분석의 노하우, 이렇게 하면은 기업 분석 그렇게 어렵지 않다.
네네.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일단 기업 분석이라는 것이 사실 그렇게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사실은 뭐 개인마다 자기 스타일이 있는 것이고, 그리고 어떤 자기 기업마다 또 산업마다 접근하는 방법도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정답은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가장 큰 문제는 기업 분석을 어떻게 시작하는지를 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를 할 때도 공부가 어려운 건 알고 정답은 없는 것은 알지만 공부를 어떻게 시작하는지가 가장 어렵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음.
그런 것에 대해서도 혜안을 제시해 드리기 위해서 이번에 제 책을 쓴 것이고, 근데 책의 내용은 되게 간단해요. 전 가장 세 가지만 강조하고 있습니다. 뭐 기업 IR 공시 읽기, 뉴스 6개월 동안 읽기, 그리고 기업의 사업보고서 읽기. 이 세 가지인데 사실 이건 듣고 이러실 수 있어요. 에? 그거라고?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 세 가지 기본적인 걸 가장 안 하시고 그 세 가지 안에서도 얻을 게 상당히 많은데 그걸 제일 안 보시고 그러시더라고요.
음. 네네. 음. 아.
네. 저는 그 세 가지를 좀 추천을 드리고, 그 세 가지만 봐도 충분히 이 몰랐던 기업에 대해서도 잘 알 수가 있거든요.
아, 네네.
네네. 충분히 저는 그 세 가지 방법만 하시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음. 그러면 뭐 보는 순서라든지 그런 건 상관없이 그냥 꾸준히 그 세 가지를 잘 챙겨본다. 뭐 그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 일단 이게 첫 번째로 이제 완전히 생 모르는 기업이라 가정할게요.
네.
예를 들어서 한화 시스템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군수기업이거든요.
네. 네네.
사실 군수기업이라고 하면은 일반인들이 뭐 식품이나 전자기기도 아니고 사실 이 기업을 어떻게 분석하지라고 생각이 많이 들 때가 많아요. 사실 어려운 분야이고. 근데 그럴 때는 첫 번째로 다트에 공시된 사업보고서 읽으시는 게 가장 편하고요.
네네. 네네.
사업보고서 보면은 그 회사에 대해서 아주 세세하게 간결하게 잘 정리가 되어 있어서 정말로 내가 완전히 생 모르는 기업이다 싶으면은 아예 사업보고서부터 읽는 것이 가장 첫 번째 스텝이 되겠고요.
음. 네네.
그 다음엔 이제 사업보고서 이외에도 안 나오는 자료들이 있어요.
네네.
분기 자료를 보시게 되시면 되는데, 분기 자료 같은 경우에는 한화 시스템에서 공시한 IR 자료가 있어요. 분기마다. 분기마다 어느 게 잘 팔렸고 어느 게 덜 팔렸고 이런 게 나오거든요.
음. 홈페이지에 있나요, 그거는?
네, 보통 홈페이지 있습니다. 네, 보통 공시를 하기 때문에 홈페이지에서 찾아서 보시고 나셔서 내가 어떤 것이 부족하고 내가 이번 분기에는 어떤 것이 뭐 잘 나갔고 에 대한 전망을 좀 세세하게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아, 네네. 네네. 음.
그리고 이 회사가 최근에 좀 뭘 빨리 개발하고 있는지 아니면은 뭐 어떤 게 안 좋아했는지에 대해서는 사실 뉴스를 보면 가장 간편한데요.
음.
보통 앞뒤 전으로 보통 6개월씩 정도 보시면은 이 기업에 대해서 현재 추세가 어떠한지, 뭐 새로 개발한 뭐 제품에 대해서는 어떤 평가를 받고 있는지 가장 편하긴 합니다.
네네. 음.
네. 근데 가장 당연한 이야기인데, 물론 제가 너무 당연한 걸 설명드리긴 했는데 이것을 막상 직접 한다 그러시면은 보통 손을 못 대시더라고요. 아, 네.
아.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이번 책에서 어떻게 하는지 예제처럼 나와 있고, 네, 출간을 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아마 책의 내용이 전반적으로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은 첫 번째로 우리나라 투자자들의 역사와 스탠스 변화, 그리고 금융투자 산업에 대한 전반적인 히스토리가 있고요.
네네.
그 다음에 기업 예제에 대한 30가지 정도 예제가 담겨 있고, 마지막 장에 이제 기업 분석에 대한 실전 연습할 수 있는 장이 들어 있습니다.
음, 네네. 네네.
그 세 개 정도를 충분히 보시면은 아무래도 지금까지 내가 했던 기업 분석과는 전혀 다르게 새로운 시각으로 접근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기존까지 증권사 리포트에서 보시던 뭐 객관적인 지표, 뭐 이런 PER, ROE 이런 거 말고도 뭐 자기가 이 기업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할 수 있는지 흐름을 통해서, 역사를 통해서 이해하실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음. 그 예시 같은 경우에는 그 푸는 예시가 아니라 이제 사례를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네, 제가 직접 방금 말씀드린 사업보고서 읽기, 재무제표 읽기, 그리고 그 뉴스 읽기 이런 것을 실제로 기업할 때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적어놨고요.
네. 아, 네네. 음, 음.
사실 이 자리에서 풀고 싶긴 한데 너무나도 좀 길고 장황하고, 네, 좀 어려워서, 네, 그 책을 통해서.
네네. 네네. 네.
그래, 책을 사시니까. <laughs> 네.
<laughs> 뭐 말씀은 어렵다고 했는데 보시면은 친절하게 잘 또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기 때문에 그리 어렵지 않게 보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 네.
뭐 사실 그 코로나 발생하고 나서 종합주가지수가 엄청나게 단기간에 많이 올랐잖아요. 그때는 사실 묻지마 투자하신 분도 많았어요. 하지만 작년부터는 사실 시장이 그렇게 좋지 못했고 정말 괄목할 만한 실적을 나오지 않는 그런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또 주가가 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좀 꼼꼼하게 내가 투자하는 기업 분석을 잘 해보시고 정말 믿음이 간다, 성장성에 확신이 든다라고 한다면 그때 이제 투자하시기를 권고드리고, 그런 차원에서 또 이건희 작가님이 출간하신 책 한번 꼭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건희 작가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